Oh yeah. We're at 바다이야기. Happy, Happy birthday! Happy birthday! Fish came out. No. 말 그냥 참지만? 응. 야미. 네. 세금님. 고리코. 오케이. 체스트스. 글. 좀 편안하신 거얘기이스트스 아빠 방식! 아빠 방식 알려줄까? 응. 된장에 초장을 응. 섞어 이게? 된장에 초장을 어. 섞은 거죠? 응. 이거, 된장, 초장을 섞은 거야 응 이렇게 해서 짝싸 오케이 응? okay. 그래? 굿10 out of 나이스 얼마나? Nice. 테스트. 두 아웃 of t 오케이. 나이스. 그럼 뭐 이거? <웃음> 알바. 알바? 알바. 오. 이십 분씩 먹었죠? 모든이 다 뭐지? Rồi đi thôi. Round two baby. Got, round two Round two